저희는 지금 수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성심당 갔다 온 두웅이. 짱! 벌써 야구는 시작했고 <laughs> 늦었습니다.
저희는 늦었습니다.
<laughs> 야구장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자, 갔습니다.
이 사람 나와.
나는 없으면
브이로그야?
나 첫 출연인 거 알아? 맞네.
나 그동안 들어간 적이 없어.
가 피곤하대요. 아. 어? 아까 만두 먹는 거 안 찍었다. 저희 만두도 먹었어요.
저희 콜라도 먹었어요.
<laughs> 홈런볼도 먹었고 이게 안 보고 열심히 먹었습니다.
지금은 구 회, 이제 구 회 말이고 삼성은 됐어요. 마지막 케이티 공격만을 남겨둔 차례입니다.
오, 어떡해, 어떡하죠? 어떡, 어떡해요?
유니폼, 유니폼 보여주세요.
아, 맞아, 맞아.
이재현 유니폼 저도 찍어주세요.
구사오.
찍어야지. 유니폼 보여주세요. 오승환입니다.
강건이는 우리 편이었습니다. 강건이는 강건이는 입니다. 역시 강건이 저희 거였습니다. 강건이 화이팅! <laughs> 강건아!
낄낄.
이 새끼는 왜, 왜 자냐고!
오늘 첫 관람인데 어떠신가요?
재밌습니다. 경기도 재밌지만 그래서 밥 먹고 하기 너무 재밌다.
그러니까 밥이 너무 맛있네요.
너무 맛있다. 고형만도 맛있다.
이겼습니다. Oh yeah. 드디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가을 야구 준비해야겠다. <laughs> 오늘부터 가을 야구 갈 때 뭐 입을지 정하기로 했습니다.
행궁동 가는 중.
방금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저희가 여기 행궁댕이? 행궁댕이? 우리 저희의 유니폼을 보고 갑자기 어떤 아저씨가 창문을 내려서 삼성 이겼냐고 물어보셨어요. 아저씨 오늘 삼성 이겼어요. 네, 사실 나는 대구 사람이에요. 그때까지도 수원 아저씨가 케이티 이겼는지 궁금해하는 줄 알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수원 사람인 줄 알고 약간 어떻게 대답했는데 그러니까 저 대구 사람이에요. <laughs> 라고 해서 다 같이 예! 해줬던 일화가 있었습니다. 아 이게 이게 경상도의 맛.
지금은 샐러드를 먹고 있, 아, 포케를 먹고 있습니다. 메밀 쌈 사진으로 대체할게요. <laughs> 메밀 오리고기, 아, 훈제 오리 쌈장, 연어 현미 샐러드.
저희는 지금 화성에 왔습니다. 밤에 보니까 낮보다 훨씬 더 예뻐요.
농협은행.
<laughs> 오케이.
농협은행. 농협은행 어디야? 농협은행. 네? 농협은행. 네?
수원 오시면 여기 밤에 산책 오시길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농협은행 어디냐고.
설마 아, 그거 그거 아니야? 그 약간 스즈메처럼 요.
와, 누가 고성. <laughs> 나도 한 트로트 하는데. <laughs> 무한.
저희는 지금 무한으로 걷고 있습니다.
무한.
도전! 올라가면 되나? 그게 내려가면 되나?
뒷봐봐.
그래.
아니, 사진 찍자고 얘들아.
아, 오케이.
아니, 내려가는 거 아니라고, 저쪽이라고.
아니.
그럴 거야 안 했어.
이렇게 맹꼴찌가 되었습니다. <laughs> 원래 선두로 달리고 있었는데.
지능 영일 상태로 방금 아래로 내려.
페이지 러너 화성 행궁 에디션 꼴찌로 전락.
화성 행궁 에디션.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뭐 뭐야?
빡치는 거야, 빡.
그래서 사진을 찍으러 왔어요.
우리
그래, 다 같이 찍자. 여기서 단체 사진 좀 찍고 가겠습니다.
올려놨거든. 내가 보기에는 이거 지금 응. 빛이 있어서 플래시는 안 터트려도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랬는, 이랬는데 고못. <laughs> 그냥 찍어.
어, 그냥 터트릴까?
아, 그냥 안 와? 사진을 찍고 있는 친구들.
어, 이거 이거 이거. 아, 약간 나 저거
코메 리얼라이즈 여름 페스티벌 버전.
저희는 지금 강남에 왔는데요. 울렁거리는 빌딩이 있길래 찍어봤습니다. 강남으로 서울
서울 강남을 경유했습니다.
아, 서울숲으로 가는 길에 강남에 경유했습니다.
경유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왕돈가스와 왕냉면을 먹으러 여기 있어?
개맛있겠다.
아니, 서울숲.
서울숲 바로 앞에 있을 걸. 그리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으네요. 서울숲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서울숲을 지나서 왕돈가스를 먹으러 <laughs> 갈 겁니다.
저기 뒤에가 에스엠.
어.
요란한 건물들 사이로.
라이즈분들 나와서 코메 위아 라이즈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코메 출동하 빨리 유튜브 찾아서 저희 코메 위아 라이즈.
대형 잠자리가.
헐, 야 자전거 재밌겠다. 저, 어, 그러게.
어, 자전거 재밌겠다. 서울숲에 대형 잠자리가 있으니까 유의하세요.
야, 여기 산책하기.
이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치돈. 이건 치돈이에요. 짠! 드디어 냉면까지 다 나왔어요.
다순이랑
테이블이 너무 복잡하네. 먹어보겠습니다. 와. 정말 초토화를 하고 나왔습니다.
요즘에 그러니까 만 원 안 넘는데 만 원 비워야.
음? 엔토님. 안녕하세요. 아, 짜잔. 저희 마실 걸 사서 서울숲에 앉아 있습니다.
나 제일 큰 거 살 걸 그랬나?
여기 앉았는데
무서워요.
근데 뭔가 배는 부른데 여기 앉으니까 뭔가 약간 뭐라도 시켜 먹어야 될 것 같네.
변명하지 마!
뭐 약간 떡볶이, 피자 이런 거 좀 시켜 먹어야 될 것 같네.
너무 과한.
개배부른데.
어제 사온
닭빵.
저는 하로 버블티에 당도 삼십에 입니다. 람쥐.
한 입 먹어봐도 뭐 소개해주세요. 저희.
너는요?
저는 망고 요구르트에 화이트 펄에 당도 영입니다.
오, 뼈 발라냈어.
<laughs> 크로와상에 뼈대.
맛있는 데라니까? 다른 데는 다 맛없어. 마, 맛있다고? 얘는 자몽 그린티에 알로에 알로에 펄에 당도 영입니다.
예준이는?
사실 어른스러운 척하려고 당도 영을 하게 되는데 좀 쓰긴 하네.
아니, 담니는 초코는 초코에 당도 백 개 <laughs> 펄 추가입니다.
말도 안 되는 당도.
당도 몬스터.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얘는 망고 요구르트에 화이트 펄에 에스케이티입니다.
당도 <laughs> 통신사 공개. <laughs>
뭐하냐고. 통신사도 나와? 뭐함?
공짜 꿀팁 에스케이티는 할인받을 수 있다.
에스케이티 화이팅.
<laughs> 감사해요 에스케이티.
감사합니다.
<laughs>
부럽다.
Now
나 이 챌린지 한 진짜 싫어. 특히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아니 더럽다고. 맞아 맞아.
찍고 있는데 악플 다
어차피 편집할 거잖아요.
맞아요.
약간 이걸로 어그로를 끌어서 보이즈 마케팅에 성공한 다음에.